SEC와의 소송에서 승소한 리플의 가격이 한때 1,100원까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어느 정도 조정을 받아 900원대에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승소에 대한 호재를 지속하지 못하는 모양인데 향후 방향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그냥 듣기만 해도 돈이 되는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채널 고정! 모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코인 리더 강호열입니다. 자, 본격적인 내용 시작하기 전에 정말 간절하게 수익 원하시는 구독자, 시청자분들 딱 5분만 집중해주시면 제가 정말 손실 복구하고 큰 수익 안겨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테스트하고 수익 검증까지 마친 지표인데 여기 화면 보시면 빨간색 지표 보이시죠? 이 지표는 제가 매매했을 때 달 평균 수익률이 63% 나왔어요. 1,000만원 매수했으면 630 벌었다는 거겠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코인이든 이 지표를 통해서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지표입니다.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자, 1,000만원 가지고 매매해본다고 생각해볼게요. 자, 첫 번째 타점 600원, 고점 640원, 6% 60만원 먹었습니다. 두 번째 타점 560원, 고점 720원, 30% 수익률이네요. 300만원 먹었습니다. 자, 마지막 타점인데 마지막 타점이 610원에 나왔어요. 610원이 근데 어디까지 갔습니까? 1100원까지 갔습니다. 100% 이상 수익입니다. 1000만원입니다. 1000만원. 지금 세 번의 매매로 누적 수익금 1160만원이에요. 근데 조금 의심스러우신 분들은 아, 이게 진짜 먹힐까? 내려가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보시면은 타점이 밑으로 내려가면 혹시 어떡하나? 이런 생각을 하실 건데 제가 말씀드렸죠. 어떤 코인이든 적용이 가능하다고. 자, 예시로 세타 토큰을 가져왔는데 세타 토큰을 보시면 뚫고 내려간 지점이 두 지점 있어요. 이렇게 한 지점, 두 지점이 있는데 간단합니다. 뚫고 내려갔다면 다시 올라오는 지점에 사시면 됩니다. 지금 내림점, 올림점 사시면은 평균 단가가 요 정도 될 텐데 지금 여기서부터 20%입니다. 20%. 1000만원 매수했으면 200만원인 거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 40%입니다. 1000만원 매수했으면 400만원이라는 거죠. 지금 이렇게 매매를 딱 5번 했는데 1760만원이 만들어졌습니다. 1760만원, 170%의 수익률이죠. 근데 만약에 비트코인은 안 먹히면 어떡해요? 라는 소리를 하실 수 있는데 비트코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비트코인을 보시면 제 지표가 정말 정확한 게 신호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 지금까지 신호 한 번도 안 나왔죠? 근데 여기 단 한 곳, 딱 여기 한 곳에서 나왔습니다. 이 한 곳에서부터 여기까지 얼마예요? 자, 여기서 버텼다. 여기까지 또 얼마입니까? 이렇게 정확하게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지표란 말입니다. 자, 이 정말 수익률 좋고 타점도 정확한 이 지표, 오늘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무료로 드릴 건데 제가 다 드릴 수는 없고요. 문자 보내주시는 구독자분에 한해서만 드리고 있습니다. 010-7596-2639, 010-7596-2639. 우리 구독자분이라는 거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간단하게 1 1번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매매를 편하게 할 수 있는 바로 이 지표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전화가 부재중이면 무조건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연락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막상 승소했는데 호재에 비해 상승률이 너무 낮아서 아쉬울 수 있을 게 눈에 훤합니다. 제가 왜 리플이 1100원을 찍고 내려왔고 왜 내려올 수밖에 없었냐를 분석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 차트 문제입니다. 리플 차트상 800원에서 1100원까지가 1차 매물대이기 때문에 급등하고 있다가 하더라도 이미 물린 많은 개미 투자자가 많은 개미들의 꿈인 본전 탈출을 이루고 매도했기 때문이에요. 물론 밑에서 사서 위에서 차익 실현을 한 개미들도 많겠죠. 손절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승소는 지속되지 않는 호재라는 점입니다. 주식이나 코인 하셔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호재라는 건 지금 당장 반영되지 않아도 앞으로 좋아질 기대감을 내포하고 있죠. 그 기대감이 지속되고 될랑 말랑해야 코인 가격은 그 기대감을 먹고 상승을 하는 거예요. 근데 리플의 소송 승소는 분명 장기적으로는 호재는 맞지만 일회성 호재이기 때문에 단기간 급등하고 조정하는 단계를 거치는 겁니다. 물론 앞으로 호재가 생긴다면 이전보다는 약발이 잘 먹히겠죠. 자, 세 번째는 SEC가 입장 표명을 하지 않고 있다. 후에 어떻게 움직일지는 아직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걸 불확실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등 후에 눈치만 보고 있는 상황인 거죠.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죠. 첫 번째로는 2월 말부터 시작된 11억 개의 리플, 즉 XRP, 요거를 가지고 있는 고래 세력이 아직 탈출을 안 했다는 것. 두 번째는 아직 각국과 CBDC, 즉 디지털 화폐와 관련해서 긴밀히 중앙은행들과 협력 중이고, 세 번째는 리플이 SEC와의 소송에서 승소하면서 코인 생태계가 이전보다 더 활발해졌다는 거예요. 매물 소화 과정이나 호재가 바로바로 오지 않아서 어느 정도 조정은 줄 수 있어도 아직 올라갈 여지는 많다고 볼 수 있겠죠. 우리 리플 이번 사태로 최고 100% 급등을 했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아직 각국의 CBDC 협력 프로젝트와 리플랩스의 증권사업 등 호재는 넘쳐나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어차피 리플은 상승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리플 물량 늘리기겠죠. 근데 마침 리플 물량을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로봇 AI 관련해서 관련된 코인 매수 타점이 다가오고 있는데 코인으로 월에 기본소득을 벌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내용이고요. 이미 한번 500% 이상 슈팅이 한번 나오고 이렇게 기사 내보내다가 최소 2000%는 갈 텐데 나중에 남들 다 수익 보고 있을 때 아, 호열이 금마 말이라도 한번 들어볼걸. 혼자만 후회하지 마시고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저 강호열이 유료리딩 같은 헛소리하거나 금전 요구 시에 바로 채널 삭제해버리겠습니다. 010-7596-2639, 010-7596-2639 이쪽으로 제 구독자분이신 거 한눈에 알 수 있도록 2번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전화하셔서 부재중이면 전화주세요 라고 문자 주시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확인이라도 한번 하시라고 1부터 10까지 다 오픈해드릴 테니까 절대 고민하지 마세요. 만약에 이런 게 부담되거나 뭐 지금 상태 그대로 만족하신다면 문자 안 보내셔도 돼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요 상황을 어떻게든 바꾸고 싶다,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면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딱 하나만 보내고 나서 결정하세요. 이게 인생 역전이 될지 새로운 희망이 될지는 제가 드리는 종목 먼저 받아보시고 나서 그때 결정하시면 됩니다. 저 강호열이 성심성의껏 도와드릴게요. 정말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뭐 문자 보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저 강호열 절대 근거 없는 헛소리 하지 않습니다. 이런 좋은 종목이 있다면 저는 누구랑 나눠야 될까요? 그쵸? 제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간 내서 시청해주셔서 채널 키울 수 있게 도움 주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과 나눠야겠죠? 저는 이 채널 키우기 위해서 구독자, 시청자분들 구독과 좋아요 이런 관심을 원하지 일체 금전 바라지 않습니다. 그런 거는 트레이딩으로 벌면 돼요. 그러니까 저 강호열, 제 진심을 오해하지 마시고 어려운 일 아니니까 지금 영상 보시면서 문자 하나만 남겨보세요. 현재 AI 관련 사업의 강자인 테슬라와 삼성까지 이미 투자 내용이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지금 띄워드린 제 번호 010-7596-2639로 지금 바로 2번 남겨주시면 문자 하나로 시작한 작은 손짓이 절대 헛된 시간 되지 않도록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의 인생 바꿔 놓겠습니다. 그리고 저 강호열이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가족 같은 소통방 링크 이것도 같이 함께 보내드릴 건데 이 방에서 매일같이 단타로 매매를 많이 하시는 분은 80%까지 수익을 보고 있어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기회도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주문 통해서 시원하게 드시라고 커피 쿠폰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표는 1번, 2000% 상승 여력이 있는 로봇 AI 관련 코인 2번입니다. 절대 부담 가지지 마시고 뭐 강호열 힘내라 이런 식으로 참여가 가능하시니까 바로 문자 주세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